네, 안녕하세요. 글로벌폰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것은요, 그 중국 알리 쇼핑을 어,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어, 저도 자주 이용을 하는데요. 알리 쇼핑 하면은 어, 만물창고 같고 보물창고 같고 뭐 없는 게 없고 뭐 그래서 어, 우리가 여러 물건 찾기도 좋고 구입하기 좋고 그러긴 하지만은요, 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, 잘 모르는 초보자 분들한테는 어, 당하기 쉽고 어, 속기 쉽고 그런 곳이 알리쇼핑입니다. 그러니까는 잘 모르면은 결국은 당할 수밖에 없어요. 저도 이제 잘 알게 되기까지는요, 수업료를 좀 많이 치렀죠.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기에 가입을 하세요. 가입을 하시고, 가입하실 때는요, 어, 우리나라 관세청 들어가셔갖고요, 이 개인통관 고유번호라고 있습니다. 이 개인통관 고유번호를 어, 여기를 들어가셔서 이 신규 발급 이거를 하셔갖고 개인통관 고유번호 하나씩 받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가입하는 과정에서 그걸 넣게 돼 있어요. 입력을 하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계정에서, 계정에서 이제 이 배송지 주소를 클릭하면요, 그게 보입니다. 개인통관 고유번호 본인께 보이는데, 어, 개인정보 노출이라 제가 더 이상은 어, 들어가진 않고요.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이용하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제 로그인을 하셨잖아요. 그러시면은 메뉴부터 설명드리면은 그 여기 이제 언어를 한국어로 하시는 건 기본이고 영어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어, 영어로 하시기 좋으면 영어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통화는 달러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카드 결제이기 때문에 카드는 중간 그 정산하는 회사가 또 있어요. 비자 카드, 보통 우리가 이제 비자 카드가 많이 있는데요. 마스터카드도 있고요. 근데 그 중간 정산하는 그 카드, 카드사들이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원화로 했을 때는 달러로 다시 정산이 되고 이중 정산이 되는데, 달러로 해놓으면은요, 그것이 이중 정산이 안 돼요. 그러니까는 이제 어, 그 카드사에 그게 공지가 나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통화는 달러로 하시고, 계정에서 설명드리면은 이거 주문, 내 주문은 그동안 주문해 놓은 목록, 그 다음에 메시지 센터는 판매자하고 대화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만약에 부실한 제품이나 뭔가 못마땅한 그런 제품, 예를 뭐가 고장이 났다, 뭐 어디가 파손이 됐다 그랬을 때 판매자하고 대화하실 때는요, 여러분들 신사적으로 하세요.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처음부터 막, 어, 말할까, 열받아 가지고 뭐 거친 말을 한다든가, 여기다가 대화를, 어, 뭐 욕을 한다든지, 뭐 예를 들어 못마땅하 한다든지 그런 뭐 말부터 하기 시작하면요, 대화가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부드럽게 신사적으로 하셔야지만, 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를 들어 파손되고 그랬으니까 당연한 거잖아요. 당연한 거라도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중국 사람도 외국인이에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그거 기억하시고 조심하시고요. wishlist라는 거는 이건 뭐냐면은 찜해 놓는 거예요. 이거는요. 찜해 놓은 목록. 그 다음에 요거는 내 쿠폰 모아놓은 거, 뭐 그런 거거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거 뭐 보실 거 없고요. 이제 하나 골라볼게요. 여기서 어, 오 핀 충전 케이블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오 핀이면은 어, 아이폰도 오 핀이고요. 그 안드로이드 폰 구형, 안드로이드 폰도 구형 오 핀이 있어요. 요런 거 안드로이드 폰이잖아요. 요거는 케이블. 요건 아이폰이고요. 자, 이제 구입하실 때 뭘 보시냐면은 모양이나 디자인 이런 거 중요하죠. 그런 거보다도 얼마가 판매됐는가. 여기 오만 삼천사백삼십일 판매, 여기는 만 삼천구백십칠 판매, 여기는 삼천육백사십이 판매, 칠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걸 제일, 제일 먼저 보시는 거예요. 많이 판매된 것은 어, 위험 부담이 없어요. 이거는 그 아주 좋은 것들이에요. 물건들이 좋다는 거예요. 근데 물론 나한테 맞아야죠. 아무리 좋아도 내 기기나 내가 쓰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거기에 맞아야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그걸 보시고 잘 고르시면 돼요. 그리고 가격이 나오죠. 이 점 구오 불, 삼 점 삼일 불, 일 점 삼 불. 너무 싼 것도 좋은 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보시는 거는 이제 여기 무료 배송, 요 무료 배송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밑에 보시면 오 일 배송이라고 나와요. 아, 요거는 기획 상품이에요. 오 일 배송, 오 일 배송. 이건 이 말대로 진짜 오 일 안에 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여기서 무료라고 했지만 클릭해 보면 또 달라져요. 이게요. 자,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은 음, 메뉴에 이제 제품에 대한 그 이렇게 설명이 돼 있잖아요. 간단하게 이제 어떤 어떤 케이블이라는 게 설명돼 있고, 여기 리뷰가 이만 삼백구십칠 리뷰가 있고요. 여기 주문이 얼마 오만 삼천육백오십 나오죠. 자, 근데 단가, 단가 있죠. 이게 할인이 됐다고 나오잖아요. 원래 삼 점 구구 불인데 이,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할인됐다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리고 쿠폰 있잖아요. 이 쿠폰은 받아두시는 게 좋아요. 여기서는 이게 이제 얼마큼 구입하는 거에 따라서 얘가 적용이 되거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골라야죠. 이제 이거는 블랙, 풍선 도움말 뜨잖아요. 이거는 골드, 이거는 그레이, 이거는 레드. 레드로 한번 골라볼게요. 그리고 메다는 아무래도 이 미터 정도는 되겠죠. 너무 짧아요. 이 영 점 오나 일 미터는요. 그 다음에 이제 넣기 전에, 넣기 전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설명이 나오잖아요. 설명이 아주 디테일하게 잘 나옵니다. 제가 언어를 한글로 했기 때문에 한글로 나와요. 자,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. 굉장히 잘 나오죠.
음, 퀄리티가 있어 보입니다. 많이 구입했으니까. 그죠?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또 뭘 봐야 되냐? 고객 이용 후기, 요걸 보세요. 여기 보시면은 그, 자, 여기 보시면은요, 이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구입한 그 리뷰를 올려놓은 거예요. 어, 근데 한국 사람도 있네요. 여기 하나, 둘, 세 개 있죠? 그러면은 뭐가 또 재밌는 게 있냐면요, 번역을 이렇게 해준다고 나오지만은요, 여기서 나의 국가에서로 한정, 요거를 클릭해 보세요. 그러면은요, 우리나라 사람이 구입한 것만 나와요. 그 리뷰만. 여기 그림을 누르면은, 이 사진 누르면 사진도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어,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이거 굉장히 좋아졌어요. 신뢰가 뭐 이거 더 뭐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네. 신뢰감이 업그레이드 되네요. 예? 여러분들. 그래서 이렇게 별점도 나오고, 예, 이런 걸 보고서 이제, 야, 이거 괜찮네, 진짜. 어? 이거는 뭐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는구나. 이러고는 내가 구입하는데 큰 도움 되는 거죠. 음? 그리고 와서 이제요, 여기서 그 이게 삼 점 육구 불이잖아요. 그럼 여기에 오 일 배송이라고 배송료가 붙었네요. 그죠? 아까는 무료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한 개당 요거예요. 한 개당. 그러면 이제 추가를 해볼게요. 두 개. 이 점 일사가 됐어요. 그 다음에 세 개가 되면 이 점 사일. 자, 세 개만 해볼게요. 그리고 나서 즉시 구매. 즉시 구매로 넘어갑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있잖아요. 자, 여기서 이제 보시면 세 개고, 그 다음에 여기 총 십일 점 공칠 불. 아, 이게 할인이 약간 됐군요. 영 점 삼사 불 할인됐어요. 그 다음에 스토어 쿠폰 있잖아요. 여기 있잖아요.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없습니다. 그죠? 이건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. 배송비가 붙었잖아요. 아까 말씀드린 데 이 점 사일 불. 총액은 십삼 점 일오 불. 그리고 일로 넘어왔죠. 자, 뭐 select 쿠폰 이런 거는 이제 해당이 없는 거예요. 이거는요. 이거는 내가 해놓은 게 없으니까. 그게 총 십삼 점 일오 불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돈 되는 거죠. 주문을 누르면은 바로 카드 결제가 이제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, 여기까지를 이렇게 해드리면은요, 여러분들, 이게 알리 쇼핑을, 어, 이용하는 데 있어서, 어, 속지 않고 좋은 제품을 내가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계정에서 보시면은, 계정에서요, 어, 계정이 아니라 여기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구글 크롬을 이용하시면은요, 자동 번역이 돼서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메시지 센터를, 아니, 내 주문을 보시면은요, 제가 이제 내 주문 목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거 구입한 거예요. 어, 스마트워치죠, 이거. 스마트워치.
예, 이런 거요. 이렇게 목록이 떠요. 이렇게 어, 자기 그 주문 목록에 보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만 하셔도 뭐 알리쇼핑 이용하는데 어, 어려움은 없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누가 이렇게 한 사람 알려주면 얼마나 큰 도움이 돼요. 예, 속진 않으니까. 물건을 이런 식으로 고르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